안녕하세요. 저는 정재면내과의 신경과 전문의 김용균입니다. 만성 콩팥병 자체가 전반적인 혈관 질환의 위험인자이며 뇌혈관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또한 전해질과 영양 불균형, 요독으로 인한 말초신경과 자율신경의 손상도 발생할 수 있고, 이러한 합병증은 투석 환자에서 훨씬 두드러지게 발생합니다. 투석 환자들에게서 뇌혈관 질환의 위험도는 일반 인구에 비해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더 높다고 알려져 있으며, 말초신경병의 유병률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합병증과 증상을 살펴보자면 뇌경색, 뇌출혈로 인한 마비, 혈관성 치매로 인한 기억력, 집중력 저하, 말초신경병으로 인한 손발 저림, 그리고 자율신경계 불균형으로 인한 어지럼 등으로 발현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콩팥병 환자들이 갖고 있는 근본적인 혈류 조절 능력의 문제와 투석으로 인한 급격한 체액의 변화로 두통이 잘 발생합니다. 신장내과 전문의 원장님들과 인공신장실 의료진들이 투석과 함께 장기적인 합병증 관리를 해주고 계시지만, 새롭게 발생한 그리고 최근에 악화된 반복적이고 조절되지 않는 신경계 증상이 감지될 경우 신경과 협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환자분께서 먼저 진료를 요청하시는 경우에도 언제든 진료 가능하실 수 있게 신경과 진료를 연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상되는 진찰과 검사 시간을 고려하여 투석 받으실 시점 전후로 진료 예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투석 환자들은 자체적인 콩팥 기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체내의 약물 배출 또한 투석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투석 이전까지는 복용한 약물의 영향이 체내에 축적이 되면서 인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고, 투석 직후에는 약물 농도가 빠르게 감소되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투석 환자분들에게는 일반 환자분들과 다르게 약물 복용 횟수나 제형, 복용 방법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환자분들께서 특히 신경통, 두통과 관련된 약을 자주 사용하고 계신데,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약동학적 고려하에 처방을 조절하며 추적 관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례를 보자면 하지불안 증후군의 경우 선행하는 철분 부족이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투석 환자에게서 상당히 흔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이에 대해 철분 관련 혈액검사 수치를 정기적으로 살피면서 투석실과 협의하에 철분 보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혈액검사에서 철분 수치가 정상 범위로 측정되었을지라도 이 체내에서 철분을 이용하는 능력 자체가 떨어져서 하지불안 증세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에 저희 의료진은 단순히 건강보험 적용 기준이나 혈액검사 수치뿐만 아니라 증상의 정도와 양상을 보고 철분 주사를 선별적으로 투약하고 있고, 그에 따라 증상을 효과적으로 조절한 사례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물론 원인이 될 만한 다른 신경학적 질환에 대해서도 함께 감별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신장실에서는 이 철분 수치뿐만 아니라 투석과 관련된 전반적인 혈액 검사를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장기적인 추적 관찰 데이터가 쌓여 있습니다. 갑자기 생긴 신경학적 증상이라도 혈액 내의 요소질소 수치가 평소보다 높아지면서 증상이 발생한 경우 추가적인 조치 없이 투석으로 증상이 해소되기도 하므로 이런 혈액검사 수치의 추이를 살피면서 신경과적 개입의 필요성과 정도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재면내과 신경과의 김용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